음.
좀 껐어요.
예, 예, 이쪽으로 와서 이제 한참, 한 조금, 왜냐면, 자, 발을 조금 이렇게 하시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힘드시겠어요? 자, 이제 대충 하다가 내가 조금 중단을 시키라고 할게, 할 테니까.
잘 들어가요?
네, 예, 폐도 근육이에요. 심장도 근육이고, 그렇죠?
예,
어, 기도, 기도 근육으로 이루어져 갖고 있어요. 어, 이장의 이 벽도 근육으로 이루어져 갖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태충을, 태충을 근육을 잡아주는 곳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하면 많이 아프실 거예요.
예, 예, 아파요.
예, 많이 아프시죠? 예, 예. 그러면 여기는 좀 어떠신가요?
거기도 약간 아파요.
거기도 약간 아파요? 예. 여기도 하나를 더 할게요. 자, 제가 했는데요.
예,
어, 선생님께서 한번 문질러 보세요. 한번. 예. 예. 이거 붙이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자극을 조금씩 주시는 게, 붙이고 네. 다녀도 효과가 있지만 자극을 주시는 게 훨씬 효과가 더 있거든요.
예, 예.
네. 그러면요, 제가 또 하나를 더 해볼게요. 키도 크시고 그러시니까. 여기는 어떤가요?
거기도 아파요.
여기도 아프시죠? 여기에 태충에 통증이 다 사라져야 다 좋아져요. 예. 자, 여기다가 하나 더 할게요. 자, 그러면 이쪽을 했으니까 이쪽도 해야 되겠죠? 자, 이 발가락 엄지하고 검지 사이를 이렇게 따라가시면 여기가 막다르죠?
예,
여기가 막다르죠. 막다른데 그 밑에 약간 뼈 밑으로 들어간다 생각하고, 예, 자, 이렇게 해서 이 문문침의 효과가 왜 효과를 내게 되냐면, 침은 그냥 침 바늘을 꽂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문문침은 붙여놓으면 며칠씩 놔둬도 괜찮고 침의 효과가, 아, 꾸준히만 붙여놓으면 효과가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하나 더 해볼까요? 아파요? 아, 이쪽이 더 아팠어요? 네, 그럼 이쪽을 하나만 더 할게요. 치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발을 이렇게 밑으로 보시면, 자, 이제 이 가운데 발, 이쪽 두 번째하고 세 번째 이 사이를 이렇게 줄기 이렇게 나가는 데가 있죠.
예,
내려가는 길이, 내려가는 길이 있으면 여기거든요.
예,
약간 언덕 밑에, 밑에인데 여기다 이제 이렇게 하나를 더 넣을게요.
예,
여기다 이걸 하나, 하나를 더 넣어서
예,
손으로 이렇게 꼭 눌러주면 표시가 나, 나기도 해요.
예, 거기가
예, 그렇게 하면 이 자리에다가 가운데를 하나 더 끼워서 이렇게 붙이는데, 여기는 영촌이라고 하는 곳인데 심장이기도 하고 신장이기도 해요. 근데 심장은 혈을 확 온몸에 혈을 딱 돌려주지만 신장은 여기서 소변이 만들어진 곳이에요. 예. 그러시고 이쪽도 할까요? 예, 이쪽도 하시게 되면 하나를 더 넣어갖고 하나를 넣어갖고 가, 두 번째하고 세 번째 사이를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그럼 이거는 뭐인가요? 이거는? 이거는 뭐예요?
뭐요? 이거요?
예, 예.
못 뺏긴 거요? 못 뺏긴 거.
못백인 거예요?
예.
어, 이 못이 없어져야 돼. 이게 있으면 안 돼요. 아, 이제 밑에 여기 폐자리가 못이 박혔구만요. 아, 이건 사실 좋은 게 아니거든요. 폐자리에서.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용천을 하나 붙이고, 용천을 붙이고요. 이제 여기가 네 번째 밑에가 못이 많이 박혀 있어요. 어, 어, 그래서 못이 박혀 있는데 네 번째 밑에가, 네 번째 발가락 밑에 발바닥이, 예, 여기가 폐예요. 음. 여기가 폐인데 이렇게 못이 박혀 있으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네 번째 발가락 밑에 발바닥, 발바닥에 폐에다가 해바라기를 또 하나 붙였어요. 그리고 이쪽도, 이쪽도 네 번째 발가락 밑에다가 해바라기를 하나 더 붙였어요. 해바라기를 하나 더 붙였는데 지금 혹시 숨을 한번 들어 마셨다가 깊이 들어, 또 깊이 들어 마셨다가 다시 한번 깊이 들어 마셨다가 멈췄다가 또, 예. 그렇게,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손으로 갈게요. 손으로. 음, 손으로 가서 이제 폐를 했는데, 손으로 가서 심장도 안 좋으시잖아요. 네. 심장도 안 좋고 폐도 안 좋으시니까 여기 폐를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 여기가 이걸로 네모난 걸로 하세요. 많이 아플 것이니까. 여기다가 여기 그 옛날에 우리 취하면 따는 데 있죠?
예.
여기에요. 여기를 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음, 양쪽에 같이 해드려야 되겠네. 남자 여우인데 양쪽에 같이 하셔요. 좀 심하신 편이니까 그렇죠? 자, 자 이쪽도 자 소상을 붙였어요. 소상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늘려가면서 이걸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자 여기가 아픈 쪽이 혹시 어디가 여기가 더 아파요? 이제 본인보다 더 잘하는 사람 못 보거든요. 아픈 데가 여기 아프시죠? 예, 더 아픈 데다가 이렇게 이걸로 잡아갖고 아픈 쪽에다 눌러서 이렇게 잡아서 붙이세요. 음. 자, 이쪽도요. 또 여기 아프신가요? 예, 여기. 자, 잠깐 멈춰봐요. 여기가 경고예요. 경고. 자, 지금 폐경락을 붙이고 있어요. 폐경락을. 자, 어떤가 여기 아프지 않나요? 아파요?
별로 괜찮아요.
네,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경고예요. 자, 자, 폐경락을 붙였어요. 네. 자, 거기를 붙였고요. 음. 좋으시니까 소상을 붙일게요. 소상. 새끼손가락에 소상을 이걸로 붙여야 되겠네. 자, 네모난 칩으로 소상을 이렇게 붙였어요. 약간 느리면서 하면 쪼글거리지는 않죠. 소상을 붙였고, 어떤가요? 여기가 좀 숨 한번 다시 쉬어보세요.
아파요. 아,
예, 아프시죠?
많이 아파요.
음, 음. 자, 그 다음에 이쪽 손도요. 이쪽 손도.
이거 제시가 좀 들으래. 여기 아픈 손이거든. 들났어.
에,
삼 년이 넘었는데 그 모양이었어요.
에, 여기가요?
아니, 요거 전체가 살이 없어졌다가 다시 더
예. 음, 아파, 아픈 데라서. 예.
됐어요.
이쪽을 많이 할게요. 예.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해서 아픈 곳이, 자, 소충 소부를 했어요. 소충하고 심장이 안 좋아서, 안 좋으셔서 소충 소부를 했어요. 조금 어떤가요? 지금 숨 쉬는데 느껴지는 게 있, 있으신가요?
아파요.
예. 아파요? 음. 숨 쉬는 것은 조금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예, 모르겠어요. 자, 봅시다. 자, 소충 소부를 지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소해를 할 건데, 소해는 심장과 소장이 만나는 곳이에요. 소해는. 그래서 소해를 붙였고요. 이쪽도요. 소해를 붙였어요. 네. 숨 한번 들여 마셔주세요. 깊이 마시세요. 깊이 마시고, 이쪽이 제일 많이 아파요. 저쪽보다.
아, 여기 똑같으죠?
이쪽, 네, 이쪽도 많이 아팠어요.
예.
음.
거기도 많이 아파요.
음.
폐가 이쪽이니까 이쪽, 이쪽에다 붙여야 되겠네.
양쪽이 다 있어요. 배가.
아, 예. 아니, 아, 폐는 양쪽에 다 있지, 맞아요.
예, 예, 예.
<laughs>
음. 자, 줄이세요.
수답.
예. 꼭인데요. 어, 일지하고 이지 사이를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자, 이 중에서도 더 또 아픈 곳이 나올 거예요. 자, 예, 여기가 많이 아프시죠?
거기 많이 아파.
음.
네.
여기 있죠. 응, 그거 붙여.
어, 자, 자, 하나, 하나 더 붙여볼까요? 어디 찾아보고요. 자, 여기는 어떠신가요?
거기 그래요.
예, 여기도 도래요.
아니, 두 대예요, 두 대.
예, 예.
예.
여기는, 여기는 어떠신가요?
거기가 좀 더 아프죠.
음, 이게 왜냐하면 이 뼈 사이로
아이고,
음.
다시 물어볼게요. 어, 지금 한번 숨 쉬는 게 지금 어떠신가요? 좀, 좀 편, 편하, 편해지셨죠?
좀 많이 좋아졌어요. 예.
숨 쉬시는데, 그러면 여기를, 어, 신장에서 이제 전립선이 있으시니까 신장에서, 어, 요렇게 내려가면 방광을 찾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빨갛게 해놓은 데 있죠?
예.
여기
자꾸 꺼졌다 눌렀다 할까?
멈추. 저기 여기는 신장에서 방광인데 방광에서 선이 이렇게 이어져야 돼요. 이렇게 이 라인 있죠?
예.
요렇게 이어져야 돼요. 어. 이어져서 수뇨관을 이렇게 길이 이어지듯이, 그렇죠? 이쪽으로 반드시 이렇게 이어지게 가야 돼요. 그리고 이쪽도, 이쪽도 신장에서 요렇게 갈 수 있도록, 그래서 다섯 개를 붙였어요. 키가 크시니까. 요렇게 하면 이어지겠죠? 이어지겠죠?
예.
네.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전립선을 여기가, 어, 생식선이라고 해요. 생식선이라고.
예.
생식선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방광인데 여기는 생식선은 발 뒤꿈치로 요렇게 돌아가는 자리 있죠?
예.
요렇게 기준을 잡아서 여기 가운데 좀 들어간 부분에다가 생식선을 이렇게 붙여드리면 돼요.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 돌아가는, 굴러가는 자리에 여기 약간 깊은 곳 있죠?
예.
깊은 곳에다가 아, 생식선을 붙입니다. 그리고 무릎이 안 좋으시다고 하셨잖아요.
예.
아, 무릎이 안 좋으셨는데, 에, 방광의 반대가 무릎이기도 하지만 허리예요.
예.
방광의 반대자리가 에, 일 번짜리예요.
일, 일 번짜리.
에, 그리고 이쪽도 어, 방광의 반대자리가 일 번짜리 무릎이기도 하고 허리, 허리이기도 해요. 근데 뭐, 무릎이 어느 쪽이 더 안 좋으세요?
그 이게 저 왼쪽이요, 왼쪽.
네, 그쪽이요? 네. 지금 이제 삼음교까지 끝냅시다. 끝내갖고 할게요.
예.
그러면 복숭아뼈에서 이 근처를 지금 많이 지금 하셨는데 아픈 쪽. 자, 이쪽 많이 하셔서 흉이 됐, 생겼으니까.
양쪽 다 아파요. 아프, 아프요.
예, 예,
근데 서 이 계단 올라가면 더 시큰시큰한 데가 왼쪽이 더 시큰해요.
예. 예, 지금 여기 삼음교를 하기, 하고 있어요. 삼음교.
예.
예, 삼음교를 여기가 아프신가요? 어때요?
약간 아파요.
조금 안 좋은 자리를 집, 잡으세요. 안 좋은 자리. 여기는 지금 흉이 많이 생기셔서 약간 이 뼈, 이 뼈 근처니까 자, 이쪽으로 여기가 삼음교 뼈 밑으로 이렇게 하시고
요거, 요거 저, 예. 예. 예.
이쪽도 이 뼈에서 보통 사, 남자분들은 키가 크시니까 조금 높아도 되는데 음. 여기가 흉이 있으시니까 자, 거기가 아파요.
아, 거기 아파요.
자, 뜸자리 밑에다가 이렇게 하셔도 되겠어요.
뜸자리니까.
그러니까 뼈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어, 침의 효과를 보시려면 어, 뼈 밑으로 이렇게 살짝 밑으로 해서 눌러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기 다리가 아파가지고 여기다가 뜸을 또 한번 떴죠 내가.
그리고 음, 떠셨어요? 예.
예, 예. 이건 뜸
음, 뜸 뜨는 건
자, 이제 뭐,
들어가지. 예,
괜찮아요.
어, 무릎을 할게요.
예.
어, 무릎이 가운데가 아프세요? 이쪽이 아프세요? 이쪽이 아프세요? 전, 전체적으로 아프신가요?
전체적으로 다 아파요. 빠, 빠져있어.
네. 그러면 여기가 이제 갑상선 자리이기도 하지만 앞무릎 자리이기도 하고 무릎이 다 전체가 아프시다 해서 전체가 아프시다 해서 갑상선 자리이기도 하고 제이의 태충이라고 해요.
예, 예, 예,
간을 잡는 근육을 잡는 제이의 태충이라고 하는데 앞무릎 자리이기도 하니까 여기다 두 개를 붙였어요. 자, 두 개를 붙일게요. 자, 테이프 위에다 붙여도 괜찮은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사이를 붙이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사이를 붙였어요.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를 붙였고요. 네 번째, 다섯 번째를 붙였어요. 그리고 양쪽이 다 아프시니까 이제 이쪽도 이쪽을 발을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도 갑상선짜리이기도 하지만 앞무릎짜리, 앞무릎짜리이기도 하지만 제이의 태충이에요. 자, 여기다 두 개를 붙였고요. 또 두 번째, 세 번째도 음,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를 붙였고요. 네 번째, 다섯 번째를 붙였습니다. 음, 그러시면 한번 내려오셔갖고 여기를 한번 걸어 보실까요? 무릎을 더 붙여야 될 것 같아요. 더 안 좋으시면 따라다니셔야 되니까. 네.
자, 저기까지 가셨다가 다시 오시고 걸어가셨다가 돌아서서 오시고, 네. 다시 한번 돌아서서 밖으로 나가보세요. 다시 한번. 아, 숨찬 현상이 아까보다는 좀 느낌이 어떠신가? 숨찬 게. 돌아오세요. 네. 좀 어떠세요?
숨참, 숨참 간다. 아이, 그냥 앉아있으면 아직 그 도,
이렇게 앉아보세요.
앉았다. 예.
음. 이렇게 앉아보세요. 앉았다 섰다 다시 다시 한번 앉아보시고, 예, 한 번만 더 다시 앉아보세요. 한 번만. 예. 예, 일어서세요.
여기다 힘을 못 주겠어요. <laughs>
예, 멈추세요. 이거를 여덟 개를 여기다 하나씩 좀 더 할 건데, 세 개, 세 개, 여섯 개를 하고 몇 번 왔다 갔다 하시다 거기에 한번 주저앉아 보세요. 이제 앉아. 자, 가셨다가 가셨다가, 자, 이제 저를 보시고요. 저를 보고 손을 이렇게 무릎을 앉아보세요.
살살.
살살, 살살, 천천히, 천천히. 네.
오, 아까보다 많이 내려가네.
일어서시고 다시 한번, 자, 다시, 다시 내려주시고, 예, 예.
살살.
올라와 주시고, 어, 됐어요.
아까보다.
하고 태충을 지금 세 개, 이쪽은 세 개를 붙였어요. 오른쪽은 심해서 세 개를 붙이고 왼쪽은 두 개를 붙였고요. 영천을 했어요. 영천. 영천을 했고 또, 어, 수뇨관을 붙였어요. 소변에 전립선이 있었고, 그래서 방광을 하면서, 자, 아, 여기 또, 음, 삼음교까지 했습니다. 삼음교까지 하고 숨찬 현상이 심해서 폐 관리를 했어. 폐를 폐.
음, 폐를 소상 어제 경고를 했고요. 이쪽 팔도 이쪽도 많이 아팠어요. 많이 아프셨죠? 예, 그리고 소상, 소충 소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부를 했어요. 예, 폐경짜리를 중부를 하고 폐에 안 좋은 양쪽에 네모난 칩을 했고요. 천도를 붙였어요. 천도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염천을 했고요. 또 비염이 있으셔서 비염, 음, 눈 밑에 눈가에 안경짜리를 했습니다. 자, 그럼 마칠게요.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